네, 아저씨분이 오셔서 이거 스위치를 바꾸셨습니다. 참 이거 고친 지 10분도 안 됐습니다. 이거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. 얘는 버려야 됩니다. 얘는 어차피 망가졌으니까. 내일 여기서 이사를 가기 때문에 오늘 안에 필요 없는 거는 버리고 나서 내일 사다리차 불러서 이거 짐들 다 싣고 나서 이사갈 집으로 가야 됩니다. 그럼 467편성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